여기는 호명산 베토벤 하우스입니다. 저희들의 아지트입니다. 옆에는 펜션도 있습니다. 베토벤 하우스 작품 육십구. 이제 보자. 두 연인들께서 오셔서 와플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여기 몇 번, 몇 번이 수십 번 왔는데 한 번도 못 얻어 먹었는데, 아니 그렇게 멋진 메뉴가 있는데 왜 나는 한 번도 못 먹었을까? 아니 그렇게 맛있는 냄새가 풀풀 나는 와플이 있는데 나는 왜 한 번도 못 먹, 못 먹었을까?
응. 못 봤으니까.
아니 그래도 <laughs> 말이야, 세상에, 어?
이름 어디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싸줘.
말이야, 맨날 무슨 뭐 커피나 주고 말이야, 그렇게 맛있는 와플을. 일단
왜? 식으라고.
저는 예, 놔둬요 그냥.
뜨끈뜨끈해.
예, 어떻게 싸주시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서, 가서 집에 가서, 응, 응.
아, 그냥 이렇게 갖고? 예. 아, 집에 가서 먹을 거니까 저는 일단 싸요 그러면. 예.
돈이라서 좀 식으려고.
아니 아까는 막 위에 아이스크림에 막 초콜릿에 막 한 접시 가득 예쁘게 데코레이션이 됐었는데,
그 너무 적어서 아이스크림 많이 주고 싶은데.
아, 아니 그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
응?
여기는 오픈된 룸이고, 아, 멋있는 음악을 한번 설명도 조금 해주셔야지. 뭘 트시는 거예요? 여기는 야외 룸입니다. 여기로 가셔도 됩니다. 구석구석 테이블이 다 색다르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베토벤 하우스의 클라이막스. 멋진 음악. 야,
네. 아니, 형, 형들 거 받았어? 네. 경매에서 바로 딴 거야.
그지? 이거는 상, 어떤 의미를 부여해서 여기는 베토벤 하우스입니다.
이건 여기.